안녕하세요, 채소입니다. 오늘은 웨이크메이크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웨이크메이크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루즈건 제로 립스틱 리뷰를 해볼 거예요. 사실 웨이크메이크 하면 색조 제품으로 좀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올리브영에 방문했을 때 눈길이 가는 브랜드였거든요. 기대가 되는 제품인 만큼 루즈건 제로 립스틱의 특징과 전색상 발색에 초점을 맞춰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패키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매트한 무광으로 출시가 됐고요. 여닫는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도 쉽게 여닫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제품의 텍스처는 매트립으로 출시가 됐지만 루즈건 제로라는 이름답게 입술 위에 굉장히 얇게 올라가고요. 가볍고 보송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답답하거나 건조하지 않게 발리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처음 발색을 했을 때는 입술 위에 매끄럽게 올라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는 매트하게 고정이 딱 되는 텍스처예요. 그리고 제가 루즈건 제로를 사용해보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이 바로 색상 구성인데요. 특히 엠엘비비 컬러나 브라운 색상이 되게 예쁘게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계열의 립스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작년에 인기가 정말 많았던 루즈봄브 매트 립하고 간단하게 텍스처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기에도 루즈봄브 매트 같은 경우에는 밀착력 좋게 올라가면서도 살짝의 광택감이 느껴지는 매트 립이죠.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루즈건 제로는 상대적으로 가볍고 보송하게 발색이 되는 텍스처예요. 가볍고 보송하지만 밀착력은 정말 좋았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일 호 킹스걸은 핑크빛이 도는 쨍한 레드 색상인데요. 맑은 레드 립으로 발색이 되면서 얼굴에 형광등을 딱 켜주는 그런 컬러예요. 이 호 킬미 레드는 칠리 색감이 살짝 섞인 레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색상이고 가을에 어울리는 레드 컬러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삼 호 Be Burning은 상큼하고 vivid한 레드 오렌지 색감이에요. 사 호 비비 오렌지는 형광기가 느껴지는 오렌지 색감인데요. 뭔가 과즙 메이크업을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색감이에요. 오 호는 흰기가 좀 느껴지는 salmon 색감인데요. 좀 청순한 무드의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색감이에요. 육 호 슈가봄브는 정말 예쁜 핑크 코랄 색감인데요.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칠 호 Rose in the Trap은 tone down된 coral 색감인데요. 말린 장미가 살짝 섞여있는 색감이기 때문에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은 색감이에요. 팔 호 베이지 프리즈는 분위기 있는 베이지 브라운 색감인데요. 단독으로 발색해도 너무 예쁘지만 베이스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가을에 이 컬러 빠지면 정말 서운하죠. 구 호 미스터 베이지는 벽돌 색감의 예쁜 칠리 컬러예요. 마지막으로 십 호 빅보스는 발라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컬러예요. 흔하지 않은 색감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예쁜 오렌지 브라운 색감입니다. 이렇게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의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가을이 다가온 만큼 red lip이나 엠엘비비 lip을 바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 컬러하고 거기에 맞는 메이크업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red lip 메이크업은 깔끔하게 피부 표현을 해준 후에 아이 메이크업은 최소한으로 해주고 라이너로만 좀 선명한 눈매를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red lip으로 one point를 주는 게 가장 예뻐 보이더라고요. red lip 메이크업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상은 일 호 KING'S GIRL, 이 호 Kill Me Red예요. 두 컬러 모두 살짝은 다른 느낌으로 너무 예쁘죠? 다음 엠엘비비 lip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 전체적으로 좀 가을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음영 섀도우들을 layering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했어요. 다음 베이지빛 블러셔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생기를 불어넣어주세요. 엠엘비비 lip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상은 구 호 미스터 베이지, 십 호 빅보스예요. 이 두 컬러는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기도 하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하면 정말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팔 호 베이지 프리즈 색상은 가을 메이크업을 연출할 때 베이스로 깔아주기 정말 좋은 색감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쨍한 레드 컬러나 레드 오렌지 컬러의 베이스로 깔아줬을 때 더욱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루즈건 제로 립스틱이 입술 위에 좀 가볍고 밀착력 있게 올라가는 텍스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역시 이 휴지의 묻어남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 정도? 이렇게 보시기에도 크게 묻어남이 있진 않았어요. 두 번째, 세 번째는 거의 묻어남이 없는 편이죠. 이렇게 묻어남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그리고 입술에 매트립을 바르기 전에 각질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립밤을 자기 전에 입술 위에 듬뿍 팩처럼 얹어놓고 자는 편이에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술 위에 각질이 좀 불어있기 때문에 바로 제거를 해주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자기 전에 각질 관리를 해주면은 매트립 고유의 텍스처를 유지시키면서도 예쁘게 매트립을 발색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 전색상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양하게 출시된 컬러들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 무엇보다 가볍고 보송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입술이 편안한 매트립을 찾으시는 분들이 꼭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